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월, 원래 같았으면은 여러분들이 학교에 나와서 요 대학을 등록하는 방법 및 어, 추가 합격, 그 다음에 추가 합격 후에 등록 취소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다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온라인 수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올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 어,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여러분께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학 등록을 하는 방법인데요. 지금부터는 이제 추가 합격하고 예치금 넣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부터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 요 순서대로 오늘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추가 합격 일정과 예치금 납부하는 방법, 그 다음에 추가 합격 후에 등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가 합격 일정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인데요. 자, 일정을 보면요. 일단 최초 합격자 발표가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때까지는 항상 홈페이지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최-, 최초합이 되었는지 또는 예비번호를 받게 되면 예비번호 몇 번인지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요때 요 예치금 납부일, 즉 이십팔일부터 삼십일까지 요때까지 꼭 잊지 않고 등록을 해야 됩니다. 어, 내가 원하는 대학이 아니어도 일단 등록을 하셔야 돼요. 어, 여러분들이, 어, 사 년제 기준으로 얘기할게요. 여섯 개를 썼을 거예요. 여섯 개 중에서 <clears throat> 내가 제일 가고 싶은 대학이 여기지만 내가 여기를 못 붙고 제일 사실은 그냥 안정으로 썼던 여기 여섯 번째 학교를 붙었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등록해놓고 그 다음에 추가 합격으로 또 발표가 나면 여기를 등록하고 뭐 여기를 등록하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일단은, 어, 내가 원하는 대학이 아니라고 해서 등록 안 하면은 여러분들은 정시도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합격 사실이 있기 때문에 정시까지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일단은 무조건 등록을 해놓고 그리고 나서, 어, 다른 걸 기다리셔야 됩니다. 혹여나 이런 학생들도 있-, 있을 수 있어요. 어, 선생님 저는 그냥 아예 정시 준비할 생각입니다 라고 하더라도 선생님은 기, 기왕이면은 등록을 해놔야 된다고 좋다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 여러분들이 내년에 재수를 하더라도 공부가 잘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는 공, 어, 굉장히 심각한 슬럼프에 빠지게 될 거예요. 그런데, 어, 내가 하나의 보험, 쉽게 말해서 하나의 대학이 있다면 그래 까짓 거 내가 하다 안 되면 일로 돌아가면 돼 라는 마음을 가질 수 있지만 그것조차 없다면 여러분들은 엄-, 아마 엄청난 심리적 압박이 시달릴 거예요. 그렇게 되면 공부가 더 안 되겠죠. 그래서 일단은 재수를 하더라도 꼭 등록을 해놓고 휴학계를 내고 바로 재수를 해도 되니까 꼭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부터 일월 사일까지 여러분들에게 계속 추가 합격이 발표가 될 거고요. 학교별로 상이합니다. 즉 학교별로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어, 어떻게 발표가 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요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학교별로 발표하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입시요강을 통해서 어떻게 발표가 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무슨 말이냐면, 어, 평균적으로 이 차 추합까지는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발표를 합니다. 그런데 그 이후부터는 대부분 전화로 해요. 그런데 선생님 지금 평균 이 차라 했죠. 어, 평균적으로 이 차까지지만, 어, 시-, 어떤 학교는 삼 차까지도 추가 합격을 홈페이지로 발표하는 데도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홈페이지를 통해서 절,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자, 맞아, 세 번째가 중요한데요. 지원자에게 전화로 통보가 갑니다. 자, 이 차까지는 홈페이지 통해서 발표, 발표가 되고 나서 그 이후에는 전화로 통보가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화에 굉장히 신경 쓰고 있어야 돼요. 혹여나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안 받았다. 그러면 그냥 불합격 처리되고 다음 순위에게 넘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때는 여러분들 잠도 좀 일찍 깨서, 어, 전화를 잘 받을 수 있게 대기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예치금 납부하는 방법입니다. 어, 아까 설명했던 내용인데요. 일 순위 대학에 합격했으면은 늦지 않게 그냥 예치금을 납부하면 됩니다. 제일 좋은 이상적인 시나리오겠죠. 그런데 내가 가, 제일 가고 싶은 일 순위 대학이 아니더라도 일단은 등록을 해놔, 해놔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 아직 예비번호이기 때문에 추가 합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등록을 해놓고, 등록해놓은 데가 내가 원하는 대학을 붙으면, 붙으면 이거를 다시 예치금을 빼고 여기 등록하면 되, 되거든요. 그리고 혹시 아까 얘기했다시피 재수를 하더라도 하나의 보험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공부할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꼭 여러분들이 일단 등록은 좀 해놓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예치금 미납부 시 불합격 처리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어, 예치금을 넣어 놓으셔야 되고요. 대부분은 고지서가 되고요. 또는 가상계좌로도 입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지서를 통해서 여러분들 은행에서 납부를 하든지 또는 가상계좌를 통해서 계좌이체를 하면 됩니다. 이때는 꼭 부모님과 상의해서 부모님과, 어, 협-, 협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갈 대학을, 대학의 예치금을 납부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추가 합격 후에 등록은 어떻게 되냐? 자, 일단은 요게 제일 핵심만 적어놨습니다. 일단 예치금 납부가 우선이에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내가, 내가 육 순위 대학을 먼저 붙어놨어요. 근데 내가 제일 가고 싶은 대학이 붙었네요. 그런 경우 어떡하냐? 일단 여기를 등록을 하고 나서 이걸 취소하는 거예요. 다시 예치금 먼저 납부하고 내가 가고 싶은 대학에 예치금을 추가 합격한 대학에 예치금을 납부를 하고 그 후에 내가 기존에 등록해놨던 여기를 취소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그 순서를 좀 사-, 설명을 해볼게요.
자, 추가 합격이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 먼저 예치금 납부부터 합니다. 자, 선순위, 즉 내가 더 가고 싶은 대학의 합격 소식 후에 예치금 납부가 먼저 돼야 되고요. 어, 혹여나 이제 추합이 제, 제 뒤쪽으로 밀려서 전화로 통보한, 통보를 받은 경우에도 일단 전화로도 네, 등록할게요 라고 일단 얘기를 해놓고 그 다음에 예치금을, 예치금 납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전 대, 등록 대학 예치금을 회수해야 되는데요. 이전에 등록했던 대학 예치금을 환불 처리를 해야 됩니다. 학교 홈페이지에 예치금 환불 서류를 출력하거나 또는 학교 홈페이지에서 바로 서, 어, 예치금 환불, 환불 절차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는 학교별로 좀 상이하기 때문에 확인해 보셔야 되고요. 어, 만약에 서류를 보내야 되는 경우는 대, 대부분이 메일이나 팩스를 통해서, 어, 환불 서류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깜빡하고 환불 처리를 미실시하면요. 자, 내가 여기를 가고, 여기를 일단 등록을 해놨는데 추, 추가 합격으로 여기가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내가 여기에 또, 또 등록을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두 개가, 두 개가 등록되어 있는 상태죠? 근데 이거를 원래 뺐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예치금 환불을 못 받잖아요. 그럼 둘 다 불합격 처리가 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까먹지 말고 예치금 회수도 하셔야 됩니다. 자, 예치금 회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좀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어, 우리 가장 가까이 있는 일단 강원대학교입니다. 강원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여기에 보-, 등록 포기 및 환불 신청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는 이게 눌러도 변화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직은 이 시기가 안 돼서 그래요. 자, 그런데 이제 나중에 어떻게 되냐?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 여기를 취소할 거면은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오게 될 거예요. 여기에서 로그인하고 본인 인증하고 환불 신청하고 환불 내역을 확인해서 환불 내역이 되었으면은 여러분들이 등록 취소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전문대도 한번 볼까요? 전문대 같은 경우는 자, 한림성심대학입니다. 화-, 한림성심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어, 한번 보여줄게요. 자, 입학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가면요. 자, 여기에 예치금 환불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누르고, 누르고 들어가면 요렇게 뜨거든요. 요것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요 절차에 따라서 환불을 신청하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신-, 저기 환불을 받으시면 되고요. 꼭 등록하고 환불 받으셔야 합니다. 알겠죠? 어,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대학을 등록하고 또 추가 합격 후 등록, 환, 예치금 환불 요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구-, 기타 궁금한 내용은 담임 선생님께 꼭 문의하시고요. 원하는 대학에 모두 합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내년에 다닐 수 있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